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이거 핫트랙스를 왔습니다. 예. 예, 아우, 여기 근데 오늘 사람이 엄청 많은 걸 봤는데, 뭐, 여기 킹, 아, 예, 방송 중이야. 킹소가 이번에 컴백을 해서 여기 뭐, 팬사인회를 하는 것 같네요. 예. 사람이 겁나게 많습니다. 예, 한번,
오수호. 다섯 개 깠는데 오수호.
한번 물어볼까? 아, 여기, 여기, 엑소 팬사인회 응모. 아, 안녕하세요. 선생님, 안녕하세요. 어, 팬사인회 응모하셨어요?
네?
팬사 응모하셨어요?
네.
몇 장 가셨어요?
저희 스무 장이요.
아, 많이 가셨네. 예. 네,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요, 사인 응모하셨어요?
네.
사인 응모하셨어요? 몇 장 가셨어요?
엑소?
예.
어,
예? 오십, 오십, 육십? 한 백만 원 넘지 않나? 어, 오케이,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야, 예, 오, 이거, 이거, 이, 여돌, 아, 남, S급 남돌 그 사인회 응모가 아니랄까봐 이제 육십 장 바로 길러 버리셨네요. 예. 길입니다. 예.
외국에서 오셔도 안 되는 부분도 태반이에요.
깝질입니다. 예, 깝질입니다. 예. 길이네요. 예. 아이, 그,
볼펜으로.
예. 길이네요. 예. 예, 아, 이, 아, 죄송합니다. 예, 저기 있는 사람들 전부 엑소 씨디 사러 온 사람들 아닙니까? 엑소 씨디 사러 온 분들 아닙니까? 예. 아, 이거는 한 장 가시는구나. 예. 야, 어쨌든 간에 오늘 이 하트를 뭐, 저는 응모를, 저는 오늘 팬사를 가기 때문에 응모를 안 하는데, 뭐, 있는 사람은 뭐 하니까, 뭐 그렇게 하는 거고, 아, 예. 그렇습니다. 예. 아는 사람이 오늘 우호, 그 팬사 응모한다고 해서 왔는데, 뭐, 저 여기 뭐, 엑소 응모도 같이 하길래 궁금해서 한번 뭐,
구해오세요.
물어봤습니다. 예.
근데 나 이제 포카 욕심 버리기로 했어.
예.
아니, 일단 제 최애는.
근데 진짜 괜히 S급 남돈이 아닌 것 같네요. 예. 일단 방송 끌게요.